윗줄은
네, 저희는 레오 형 본명이 태군인데 태군이 형 뭐 별명 저희가 요즘 밀고 있는 거라서 대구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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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어로 써달라고 해서.
알료인
대구니, 태군이가 아닌 대구니.
대구니?
오케이, 대구니.
왔다 갔다.
Okay, one point goes to 대구니.
오케이. 다음 노래 주세요. 정확해야 됩니다.
대군이가 문제야.
자, 다음.
대군이 2 포인트.
대구니 2 points.
대구니 대구.
대군이.
대구니 and 저요.
대군이 총 3점이네.
성함이신 거죠?
네, 이름이 맞아요.
죄송해요. 계속
이름이
아니, 괜찮아요.
반말하는 것 같아가지고.
원래 원래 택운이에요.
별명이야, 별명.
원래 태군이라서.
정태군인데
어이구, 무릎 꿇고 이가 먼저 했어요.
진짜 괜찮으세요?
아, 그래요? 대군이었어요?
대군이 씨 3점.
Yo.
대구니 씨.
대군이 팀이라고 하세요. 대군이.
아, 대구니 팀.
대구니 3점.
네.
저요 1점.
대구니 팀이 다 맞춰주시다가 저요 팀이 역전으로 <laughs> 해주셨습니다.
어떻게 되세요?
Wow.
네.
This is like 대박.